내까나다?
없어? 절대로 안 치더라니까.
쳤어.
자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낚시, 한치 낚시를 꾸준히 다니면서 느낀 점에서 우리가 주로 이제 살산봉 에기를 쓰는데, 거기에 이제 학꽁치 포라든가 뭐 이런저런 어, 고기 껍데기라든가 뭐 이런 걸 많이 썼었는데, 저희가 한 십, 한 오, 육 년 전부터 동부두, 제주 동부두 방파제에서 찌낚시로 한치를 잡을 때 별의별 것을 뭐 다 써봤습니다. 뭐 갈치꼬리라든가 학꽁치는 뭐 일본으로 썼었고요. 그 다음 또 뭐 보신탕 집에 가서 게껍데기도 얻어서 써보고, 어, 그 다음 또 식육점에 가서 돼지 껍데기도 써봤습니다. 근데 제가 쭉 연구하고 그 해본, 해본 결과 요즘 이제 게껍데기는 못 쓰는 거니까 가고, 제일 합당한 게 학꽁치 값도 자꾸 올라가고, 그래서 돼지 돈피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근데 돼지 껍데기를 써보니까 상당히 그 효율적인 면이 피딩이 걸렸을 때도 질겨서 무난히 잘 버텨주고, 학꽁치 포나 뭐 버금가게 한치도 잘 붙어줍니다. 학꽁치 포하고 돈피포의 그 질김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감아왔습니다. 그래서 요것은 학꽁치 포고 요것은 이제 돈피포인데, 양쪽에 한 대씩 써가지고 학꽁치가 잘 무는지 돈피포가 잘 붙는지 한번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제가 이제 요 돈피포를 만들게 된 원인은 피딩이 걸렸을 때 학꽁치 포를 써보니까 두세 마리, 한두 마리, 예, 한치를 올리고 나면 강선 철사도 막 흐트러지고 포도 막 금방금방 다 따먹어서 그 미끼 리필을 해줘야 되는 게 상당히 빨라서 또 좀 빠르게 또 갈아줘야 되고 이러니까 낚시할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 게 아닙니까? 그러니까 요거는 저희가 이제 오늘 저녁에 낚시를 시작하면서 처음 요래 감아서 내일 아침까지 잘 버티는지 안 버티는지 한번 보십시오. 내일 아침까지 한 번의 교환 없이 한치는 한치대로 많이 잡고, 어, 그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삼십팔에서 도예비 안 올라왔습니다.
어랭이 아니 콧물
콧물, 콧물보다는
어? 이십. 예, 돈피포에 한 마리 올라왔네요. 한치가. <laughs> 반갑습니다.
오, 사이즈 괜찮네.
다음을 모르. 한치다. 아, 도망갔다. 도망갔다. 예, 지금 낚시한 지 한 1시간 정도 됐는데 뭐 학꽁치포나 돈피포나 거의 뭐 비등비등합니다. 근데 한번 보십시오. 돈피포는 아직까지 깨끗합니다.
오! 아, 지금 한치가 맨 뒷발에서 붙었네요. 돈피포에. 돈피포하고 학꽁치포하고 같이 채비를 해서 내려서 여기 두 마리, 여기 두 마리째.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학꽁치는 이제 벌써 고기들이 입질을 해서 많이 좀 피어오르고, 요 돈피포는 처음 했을 때하고 그냥 깔끔하게 아직까지 멀쩡합니다. 그리고 하여튼 학꽁치나 돈피포 뭐 둘 중에 다 괜찮네요. 돈피포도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새벽까지 갔을 때 요거는 이제 한 번 정도는 아직까지 피딩이 제대로 안 와서 그런데, 피딩 오면 한 몇 마리, 많으면 네 마리, 안 그러면 서너 마리 잡고는 또 포를 갈아 끼워줘야 되고, 요거는 뭐 아직까지는 끄떡없습니다. 돈피포는. 그래서 한번 더 두고 보겠습니다. 열심히 한번. 어? 에게게게게게게.
한치가 없노?
한치였잖아, 이제. 자.
요걸 딱 해놓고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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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들물 기간 동안 낚시를 해서 이제 철수를 합니다. 근데 이제 오늘 이 단 채비를 써가지고 요쪽이 학꽁치, 요쪽이 돈피포인데 뭐 조황은 비등하게 같이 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밤새 한번 스타트 할 때 감아놓은 요 상태가 지금까지 갔고, 그거 뭐 입질을 몇 번 받았는데 이제 학꽁치포는 저렇게 상해진 그거고, 다음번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큰 거. 돈피포는 학꽁치포와 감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왜냐하면 뭐 요렇게 딱 에기에 맞게끔 재단이 돼서 나왔기 때문에 뭐 아무 거리낌 없이 그냥 학꽁치포 감듯이 낚시하시면서 감아 쓰시면 됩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방법은 뭐 껍데기가 위로 나와도 되고 속살이 이렇게 위로 나와도 됩니다. 그러니까 뭐 그거는 필요할 때마다 어, 알아서 감으시면 됩니다. 그럼 요번엔 속살이 위로 나오게끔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감는 방법이 그냥 이렇게 촘촘하게 어, 촘촘하게 이제 감아서 쓰고 있습니다. 뭐 이제 철사가 요렇게 꼬일 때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꼬이시면은 항상 풀어주시고 편편하게 이제 길게 잡고 요렇게 감아서 빙글빙글, 자, 간격 잘 맞추셔 가지고, 뭐 퍼플 에기도 잘 타지만 저는 뭐 에기 색깔에 대해서는 크게 뭐 가지 않는데, 또 유행은 유행이다 보니까 퍼플에 잘 타면 저도 낚시꾼인지라 <laughs> 퍼플을 써보고 싶고 또 쓰고 있고, 근데 또 이 에기도 잘 타더라고요. 그래서 한치 감으실 때, 에기 감으실 때 너무 막 그 철사라든가 미끼가 너플너플 거리면 한치 성격이 너무 깔끔해서 깔끔한 놈이거든요. 그래서 잘 안 붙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어, 와이어나 뭐 이런 거 감을 때 깔끔하게 감아 주시면 한치가 잘 올라탑니다.